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일출을 볼 수 있는 곳 중 하나인 멋진 곳을 가려고 새벽 일찍 나섰습니다. 이곳은 서울 도심 한가운데 자리한 곳으로 높이는 약 338m로 비교적 낮지만 서울의 역사, 자연, 도심 풍경을 모두 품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울 도심의 또 다른 명소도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광화문과 서대문 사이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나 예로부터 서울을 지키고 시민들의 쉼터 역할을 해왔던 곳입니다. 역 이름에 어울리는 역사 내부의 모습이더라고요. 독립문역 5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나온 방향으로 걷다 횡단보도를 건너 왼쪽 편에 있는 계단을 오르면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 인왕산으로 진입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제 실수로 인해 무악재 하늘다리를 오르고 건너는 모습이 지워졌어요. 아쉽지만 화살표 표시를 보고 가시면 어렵지 않게 가실 수 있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와 데크길을 통해 올라갑니다. 아직 도시는 잠들어 있고 불빛만이 세상을 밝히고 있네요. 이 고요한 시간에 내딛는 발걸음은 언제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인왕정은 화려한 누각은 아니지만 인왕산과 서울 도심 풍경을 가장 차분하게 감상할 수 있는 장소로 트레킹, 산책을 즐기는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장소입니다. 2025년 한 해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제 자신에게도 쉽지 않은 순간들이 있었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역시 각자의 자리에서 참 많은 일들을 견뎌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 버텨냈고 잘 여기까지 왔다고 서로에게 말해주고 싶은 새벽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돌길, 흙길, 데크길이 번갈아 나오면서 지루하지 않은 발걸음을 선물해줍니다.
점점 올라갈수록 어둠이 걷히면서 세상이 밝아지고 있지만 안개가 제법 짙게 깔려 있더라고요. 멀리 보일 거라 생각했던 풍경은 오늘은 쉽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날에도 우리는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니까요. 숨을 고르며 인왕산을 오릅니다. 가파르지 않지만 새벽 공기와 함께 오르는 길은 생각보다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인지 머릿속에 복잡했던 생각들이 조금씩 정리되는 느낌도 듭니다. 이제 정상에 거의 가까워진 것 같아요. 사실 오늘은 떠오르는 해를 꼭 한번 보고 싶었는데요. 아쉽게도 정상에 올라서도 안개는 쉽게 걷히지 않아서 기다리던 일출 모습을 오늘은 보여주지 않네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런 날도 있는 거겠죠? 안개 낀 인왕산의 정상도 또 다른 멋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대했던 장면을 만나지 못해도 그 과정에서 걸었던 길과 이 새벽의 공기는 충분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도 이런 순간들의 연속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라던 결과를 만나지 못해도 그 길 위에서 분명 무언가를 얻고 있으니까요. 이제 또 다른 명소를 소개해 드릴게요. 올라왔던 길을 따라 천천히 하산을 하다 무학동 방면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곧 도로변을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왼쪽에 화장실을 두고 오른쪽 무악재 하늘다리 방향으로 가볼게요. 가는 곳마다 이정표도 잘 되어 있고 길도 어렵지 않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 걸었더니 아침에 지나왔던 무악재 하늘다리가 보이네요. 무악재 하늘다리는 인왕산과 안산을 잇는 보행자 전용 육교형 전망데크로 차량 통행이 많은 무악재 고개 위를 안전하게 건너도록 만든 구조물입니다. 하늘다리를 건너면 안산 자락길로 들어서는 입구가 보입니다. 이제 이 안산 자락길을 걸어보려고 합니다. 안산 자락길은 순환형 무장애 산책길로 휠체어나 유모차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총 길이는 약 7km이고 소요 시간은 코스에 따라 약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면 둘러볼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 3호선 홍제역, 무악재역, 독립문역 등에서 가깝기 때문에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산책길이기도 합니다. 길을 걷다 보이는 이정표에서 능안정 방향으로 걸어가 볼게요.
오늘 걷는 산책길 중간에 멋있는 전망대와 도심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장소도 있다고 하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걷다 보면 무장애 데크길 초입이 나오는데 다음 화장실까지 거리가 있으니 이곳에서 화장실을 들렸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름답게 꽃이 핀 봄, 초록초록한 여름, 화려한 단풍의 가을에 비하면 조금은 아쉬운 겨울 산책길일 수도 있지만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걸어가는 또 다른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쉼터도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조금씩 도심이 눈 아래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서대문 이음길은 동네와 동네, 사람과 자연을 이음이라는 개념으로 연결한 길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단절된 녹지와 골목, 공원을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도록 만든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곳 데크길에서는 등산 스틱이나 아이젠은 사용 금지라고 하니 방문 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능안정 방면으로 가볼게요. 중간에 작은 전망대가 있어 올라가 봤어요. 하늘이 흐리긴 하지만 구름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다시 길을 걸어가다 보니 능안정을 만났습니다. 능안정은 도심 가까이에 있지만 숲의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안산 자락길의 성격과 잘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다시 능안정 앞쪽 길을 통해 걸어가 볼게요. 서울 도심의 산에는 항상 산스장이 있는 것 같네요. 그렇게 조금만 걷다 보면 두 갈래 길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오른쪽 길로 가면 봉수대 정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봉수대 정상에 가려면 조금 높은 돌계단을 지나야 합니다.
중간에 바라본 도심 모습이에요. 아까 걸어 내려왔던 인왕산 성곽길도 보이고 왼쪽으로는 북한산도 보이네요. 어느덧 봉수대 정상에 도착했는데요. 지금은 조용한 산책길의 일부이지만 봉수대는 연기와 불빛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던 국가통신망이었습니다. 조선시대 한양을 둘러싼 봉수체계 가운데 하나로 외곽에서 들어오는 군사, 재난, 국가적 위급 상황을 도성 내부로 빠르게 알리는 역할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서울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많은 나라들이 도시 확장 과정에서 산을 깎았지만 서울은 산을 도시의 일부로 남겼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지금과 같은 산과 도시의 어우러짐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아래 서대문 형무소가 보이네요. 하산길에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봉수대에서 내려와 무악정으로 향해 볼게요. 곳곳에 정비가 한창이었는데요. 이렇게 정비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편안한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악정에 도착했어요. 무악정은 안산의 옛 이름인 무악에서 나온 이름이라고 하네요. 무악정을 내려와 왼쪽 길을 따라 연흥 약수터로 걸어갑니다. 이곳에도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내려가는 중간에 옥천 약수터라고 만났는데 아쉽게도 식수로는 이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는 생태 연못이 있는데 이곳에는 다양한 야생동물이 서식한다고 하네요. 계속해서 연흥 약수터 방향으로 가볼게요. 곧 안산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걷게 되는데요. 물론 울창하고 화려한 시기에 왔었다면 좋았겠지만 지금도 나쁘지 않은 길입니다.
이곳은 치유의 숲길인데요. 날씨가 좋을 때 이곳 해먹에 누워 하늘을 보면 자연스럽게 치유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연흥 약수터 방면으로 내려오면 이런 비닐하우스를 볼 수 있는데 겨울철 황토길을 걸을 수 있게 해놓은 시설이더라고요. 저는 발이 시려울 것 같아 걷지는 않았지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대신에 옆에 있는 황토 볼장에 들어가 봤는데 발바닥이 좀 아프지만 시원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황토 볼장을 나와 왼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산과 책이 있는 도서관과 박두진 시비도 있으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홍제 폭포 광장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던 길에 안산 방죽이라는 곳을 만났습니다. 지금은 산책길의 일부처럼 보이지만 안산 방죽은 조선시대부터 안산 일대 주민들의 삶을 지탱하던 중요한 물 저장 시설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만난 곳은 허브원인데요. 지금은 따뜻한 봄을 기다리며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코스에 온 것 같습니다.
이곳은 서대문에 위치한 홍제 폭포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기는 했으나 실제로 보니 더 웅장한 광경이었습니다. 안산 자락길을 통해 이곳까지 오시는 코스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코스입니다. 높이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들다 하시면 중간에 봉수대는 오르지 마시고 데크길만 이용하셔도 충분히 멋진 풍경을 볼 수 있고, 이곳 홍제폭포까지 오셔서 2층에 위치한 카페에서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감상한다면 멋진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폭포 맞은편 길로 올라가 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와 폭포 책방도 위치해 있네요. 위에 올라와서 보니 또 다른 느낌이 듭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여기에 앉아 차 한잔에 물멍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차가운 바람을 맞다가 실내로 들어오니 따뜻한 커피 한 잔에 졸음이 쏟아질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홍제역을 통해 집으로 돌아갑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날들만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길에 또 뵙겠습니다.